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HSK 전문 강사 이병선입니다. 자, 여러분 벌써 새해가 밝았어요. 오늘 1월 12일 HSK 4급 듣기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시죠? 자, 우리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바로 한번 우리 행동 문제 관련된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듣기는 1부분 그리고 2, 3부분을 쭉 한번 어우러서 한번 볼 건데요. 행동과 관련된 것들이 주제이기 때문에 어떤 단어 그리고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각각 해당되는 문제 하나씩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일부분에 관한 내용인데요. 문제 출제 형식 및 핵심 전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제일 첫 번째, 일상생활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일상생활과 관련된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를 잘 기억을 해놓으셔야겠죠. 그래야지만 듣기에서 쏙쏙 들릴 거예요. 자, 두 번째, 제시된 문장이 동사구로 이루어져 있다면 당연한 얘기죠. 동작을 묻는 문제가 나오겠구나. 예를 들어서 제시 문장에 영화를 본다 이런 동작이 나온다. 그러면 아, 들리는 내용에서는 진짜로 영화를 본다고 하는지 아니면 다른 동작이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행동 관련된 어휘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抽烟 하게 되면 담배를 피우다 라는 뜻이죠. 자, 앞글자가 동사고요. 뒷글자가 목적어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들리는 내용에서는 조금 분리되어서 나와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잘 캐치하시고요. 두 번째 단어 보시면 购物, 앞에 있는 购라는 단어가 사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物 하게 되면 물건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앞글자가 동사, 뒷글자가 목적어의 역할에 해당되는 건데 이 购物라는 단어는요. 다른 말로 하면 쉽게 말해서 买东西, 물건을 사다라는 거, 아니면 쇼핑하다라는 말로 逛街 이런 단어가 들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들 한 번씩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 3번에는요. 우리 운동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우리가 3급에서는 뭐 달리기를 하다 뭐 이런 단어들이 나왔었는데 4급에서는 또 이런 단어가 튀어나와요. 打网球. 打는 일단 손으로 하는 동작을 이야기할 때 쓰는 동사죠. 网球 하게 되면 테니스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打网球 하면은 테니스를 치다라는 뜻이고요. 얘는 어쨌든 운동과 관련된 단어니까요. 운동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 단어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 散步 하게 되면 한글에 따졌을 때 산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산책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散步가 나오면 취미랑 된 단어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5번 단어가 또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弹钢琴 아마 조금 생소한데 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앞에 붙어 있는 弹 이게 동사예요. 치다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손으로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뒤에 있는 钢琴이 뭐냐면 피아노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피아노를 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弹钢琴 하면은 서로 호응하는 단어라는 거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3번에 이어서 6번 단어 볼 건데 여기에 打羽毛球,羽毛가 뭐냐면요. 깃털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球 하면은 공을 의미하죠. 여러분 공에 깃털 달려있는 게 뭐가 있어요? 그쵸, 배드민턴을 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3번이랑 6번 단어가 다 스포츠랑 관련된 단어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는 꼭 같이 묶어서 외우시고요. 加班 이 정도는 다들 아시죠? 야근하다. 넘어갈게요. 자, 또 중요한 것들 나옵니다. 우리 이렇게 发가 들어가 있는 단어들인데요. 여기 있는 거 보시면 短信이라고 해서 메시지란 뜻이에요. 그래서 发短信 하면 메시지를 보내다라는 의미가 되겠고 뒤에를 바꿔서 传真이라고 하게 되면 얘도 4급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죠. 传真 하면은 우리 팩스를 보내다 혹은 뭐 팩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여기 앞에 发까지 붙이면 이거 자체가 팩스를 보내다라는 뜻인데 보통 이런 단어는 어디서 많이 들릴 수 있냐면 사무실에서 어떤 동작을 하는지 이런 거에 관련해서 얘기했을 때 发传真 이런 내용이 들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가지는 꼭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出差 이것도 업무에 관련된 단어입니다. 出差가 출장을 가다라는 뜻인데요. 앞에다가 가다라는 去 붙이고 어느 장소를 붙여서 去 어디 어디 出差 하게 되면 그 장소로 출장을 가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화면에서는 1번부터 10번까지의 단어들을 한번 정리해봤는데 여러분 지금 10가지의 표현들도 너무 많다고 느껴지시죠? 조금만 더 힘내서 몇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자, 보시면 우리 여기서 똑같이 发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표현이 있습니다. 发 하면 마찬가지로 보내다라는 뜻이고요. 邮件 하게 되면은 우편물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发邮件 하면 우편물을 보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행동과 관련된 단어가 되겠죠? 그리고 报名 하게 되면은 여러분 名이라는 단어 아시죠? 이름이죠. 이름을 报 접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록하다, 신청하다, 접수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整理房间, 여러분 整理는 한글 발음이랑도 똑같죠. 정리하다. 房间 방입니다. 그래서 방을 정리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에 있는 整理 이거 대신에 15번의 단어 收拾 이걸로 바꿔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시된 문장에 整理房间이라는 표현이 있다. 그러면 들리는 내용에선 어쩌면 整理房间 말고 收拾房间 마찬가지로 정리하다, 치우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바꿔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 꼭 아까도 얘기했지만 복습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预习 하게 되면 여러분이 이제 조금 하기 싫어하는 <laughs> 그런 부분에 해당이 되는 동사인 것 같아요. 预习 하게 되면 예습하다라는 뜻의 동작이죠. 그래서 预习 뒤에 어떤 뭐 대상을 붙이게 되면 그 대상을 조금 더 예습을 하다 이런 의미가 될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16번입니다. 扔垃圾 정말 정말 중요한 표현이죠. 扔 하게 되면 버리다, 어디 어디에 버리다 라는 의미도 되고요. 垃圾 하게 되면 쓰레기란 뜻이에요. 그래서 扔垃圾 자체가 쓰레기를 버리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 앞에다가 가끔 이렇게 乱이라는 요 글자를 또 붙여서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어요. 乱,扔垃圾 하게 되면 乱이 함부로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다 이렇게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같이 쓸 수 있는 단어가 또 무엇이 있는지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표현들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우리 이제 문제 하나 더 살펴볼게요. 자, 화면을 보시면은 요게 지금 우리의 제시된 문장입니다. 보면은 小明篮球打得好 이렇게 이제 문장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지금 篮球라는 종목이에요. 아까 우리 篮球 말고 网球 그리고 뭐 羽毛球 이렇게 球가 들어가는 단어 한번 살펴봤죠? 그 중에서도 球 중에 篮球가 있어요. 뭐냐면 농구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小明은 篮球를 농구를 打得好 되게 잘한다라는 의미의 문장인데 여기서 여러분이 들어야 되는 거는 정말로 이 사람이 농구를 잘하는지 아닌지. 만약에 여기서 농구를 잘한다고 한다면 당연히 篮球라는 말이 일단 언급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좋다, 好라든지 非常好,真好 이런 것들이 이제 꾸며두는 성분이랑 같이 붙어서 나오겠죠. 만약에 정답이 X라면요. 篮球라는 말 자체가 나오지 않을 거고요. 오히려 다른 종목의 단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문제 한번 풀어보고 다시 한번 저하고 풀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我当然知道小明，他可是我们学校的大名人，不仅长得帅，而且很有礼貌。他既是学生会会长，又是足球队队长。
小明篮球打得好。
자, 그럼 문제 풀이 한번 해볼게요. 어떠셨어요? 篮球라는 단어가 과연 나왔었나요? 자, 어떤 내용이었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우리가 들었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인데 여기서 어느 부분이 정답이었냐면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선 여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又是足球队队长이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지금 足球가 뭐죠? 발로 하는 거죠. 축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篮球 대신에 足球가 언급됐기 때문에 당연히 정답은 X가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살펴보고 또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첫 문장 보시면 我当然 난 당연히 知道小明, 샤오밍을 알죠. 난 당연히 샤오밍이라는 애를 알지. 他 그는 자, 여기서 이거 두 글자를 한 번에 묶어서 해석하시면 안 돼요. 우리 可是이란 말을 접속사로서 그러나라고 배웠지만 여기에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따로 떨어져 있는 표현입니다. 可 하면 가히 뭐뭐 하다라는 의미의 단어가 되겠고, 그래서 他 그는 가히 뭐뭐라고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是我们学校的 우리 학교의 大名人, 名 이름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이제 여기선 유명인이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야, 그는 가히 우리 학교의 인기 스타라고 할 만해, 이런 문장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不仅 나왔습니다. 不仅의 짝꿍은 而且라는 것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셔야겠네요. 不仅 하게 되면 뭐뭐 할 뿐만 아니라 라는 뜻이죠. 이거랑 똑같은 게 不但이라는 단어도 있죠. 자, 그 다음에 不仅 뭐뭐 할 뿐만 아니라 뭐 할 뿐만 아니냐면 长得帅 되게 잘생겼을 뿐만이 아니라, 그 다음에 而且 게다가 很有礼貌. 여러분 礼貌가 뭐냐면 예의란 뜻이거든요. 有礼貌 하게 되면 예의가 있다, 즉 매너도 좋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되게 좋은데요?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죠? 그는 잘생겼을 뿐만이 아니라 되게 매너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도 여러분이 기억해 주셔야 되는 표현이 있어요. 바로 既하고 又라는 표현인데요. 既 A 又 B 하게 되면 A이기도 하고 B이기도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他既是 그는 또한 뭐냐면 学生会会长 학생회 회장, 회장일 뿐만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 又是또 足球队 축구팀의 队长 팀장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을 따져봤을 때 일단 篮球라는 말은 한 번도 언급이 되지가 않았고요. 대신에 足球队队长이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여기처럼 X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문제 크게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1부분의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 한 번 더 2, 3부분의 문제들 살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번에는 2, 3부분의 문제 출제 형식 그리고 핵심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 3부분 어떻게 나오는지 아시죠? 유형은 똑같아요. 대화를 들려주고 보기 A, B, C, D 중에서 하나의 정답을 골라주시는 건데 2, 3부분의 차이는 그냥 대화의 길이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짧은 거, 그리고 3부분은 조금 더 길어지는 거, 이런 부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우리 세 가지 포인트 한번 좀 볼게요. 자, 대화자가 이미 완료를 해버렸거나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거나 아니면 대화자 말고 제3자가 요구하는 행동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행동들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올 수 있을 만한 행동들은요. 여가 활동, 그리고 업무, 병원, 마지막으로 쇼핑과 관련 있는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여가 활동이라는 건 어쨌든 우리 뭐 보통 취미생활 이런 걸 이야기하죠. 그래서 뭐 우리가 평소에 많이 하는 그런 단어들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듣기 2, 3 부분에서는 행동 관련된 문제가 3문제에서 5문제 이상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실하게 준비를 해주셔야 더 많이 들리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단어들 한 번씩 좀 살펴볼게요. 첫 번째, 旅行. 3급에서는 旅游라는 발음으로 되게 많이 나왔었던 또 다른 이제 형태의 단어죠. 旅行 하면 旅游하고 똑같은 뜻으로 여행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看演出. 자, 일단 演出 하게 되면 공연이라는 의미의 명사가 되는데 앞에 看이 붙었으니까 이거 자체가 공연을 보다, 공연을 관람하다 이렇게 해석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演出 대신에 뭐 비슷한 말로는 이런 말로도 바꿀 수가 있겠죠. 表演 얘도 같은 의미로 공연이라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같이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우리 병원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打针 하면은 打가 여기서 동사고요. 针이 목적어예요. 주사를 맞다라는 의미도 되고 주사를 놓다라는 의미도 되는데요. 보통 医院 병원이란 장소가 같이 언급이 되거나 아니면 병원에서 여러분 일하는 사람들 있죠. 4급에서 뭐가 많이 나올 수 있냐면 护士 간호사라는 단어라거나 아니면 의사, 大夫라는 단어가 또 많이 언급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요거까지도 같이 정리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4번에 修理家具,修理 발음이 좀 비슷해요. 수리하다라는 뜻이고요. 家具 하면은 가구죠. 그러면 가구라는 말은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제 묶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조금 더 세분화를 시키면 沙发, 소파라든지 뭐 床, 침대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조금 더 나눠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5번에 参加 아시죠? 참가하는 건데 面试이란 단어를 기억해 주세요. 면접이란 뜻이죠. 그래서 면접에 참가하다라는 의미고요. 자, 6번은 아까 전에 봤었던 거랑 비슷한 의미예요. 倒垃圾 하게 되면 뭔가 도라지랑 비슷하지 않아요? 倒垃圾 얘는 쓰레기를 버리다는 뜻입니다. 아까 전에 우리 倒 대신에 어떤 단어였었냐면 扔이라는 동사가 나왔죠? 얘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乱扔垃圾 그 다음에 乱 붙여서 倒垃圾까지. 자, 그 다음에 7번 볼게요. 填表格 填이 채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를 채우냐면 表格 양식이란 뜻인데 어떤 뭐 양식을 기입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자, 8번에 拿毛巾 拿는 아실만한 동사죠. 잡다, 쥐다, 가지다라는 뜻인데 뭐 확장시켜서 가지고 오다, 가지고 있다까지 되고요. 毛巾 하면은 수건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拿毛巾 같은 경우는 누군가한테 닦으라고 주는 거기 때문에 닦다라는 동사 차까지도 어쩌면 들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9번 단어도 되게 많이 나와요. 9번 표현도 谈广告的事, 谈 하게 되면 이야기하다, 广告는 비슷해요. 광고란 뜻이고요. 事 하면 일이죠. 광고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按时吃药,按时 제때에 吃药 약을 먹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按时 이거예요. 여기서 이 단어랑 또 똑같이 쓸 만한 게 뭐가 있냐면 准时 얘도 마찬가지로 제때에 제 시간에 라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같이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총 10가지 표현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2, 3 부분에 관련된 문제 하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A, B, C, D 보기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A, B, C, D 중에서 모를 만한 단어들은 사실 크게 보이진 않는데 조금 헷갈릴 수 있을 만한 게 방금 A랑 B는 봤었던 거니까 넘어갈 거고요. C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거 杂志 하게 되면 잡지라는 뜻이죠. 그리고 D를 보시면 道歉이라고 해서 미안해하다, 사과하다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A, B, C, D 전부 다 봤을 때 동작과 관련된 보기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질문에서는 무엇을 합니까? 做什么라든지 아니면 어떤 동작 같은 거, 동작에 대해서 물어볼까? 他们要做什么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어쨌든 어떤 하다라는 동작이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해서 우리 네 가지 보기를 통해서 문제 한번 듣고 그리고 저랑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经理，外面有位客人说来找您谈广告。
是李先生吧？让他在外面等一下。
问：李先生来做什么？
여러분 어떠셨어요? 문제 잘 풀고 오셨어요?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땐 보기 네 가지 중에 하나가 정답이긴, 당연히 정답이긴 한데 거의 90% 이상이 잘 들리셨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내용이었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이런 내용을 들었습니다. 우선 질문부터 한번 볼게요. 李先生, 이 선생님은 来 와서 做什么? 자, 아까 얘기했었죠. 보기 A, B, C, D가 다 동작일 경우에는 질문의 90% 이상이 做什么, 무엇을 합니까? 이런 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보기들부터 다시 한번 보자면 谈广告的事, 우리 방금 전 봤었던 표현이죠. 광고에 대한 일을 이야기한다. 두 번째, 打针, 주사를 맞다, 주사를 놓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送杂志 하게 되면 送이 선물하다, 증정하다, 주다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잡지를 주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마지막 道歉 하게 되면 사과하다, 미안해하다. 여러분 여기서 이 단어랑 또 비슷하게도 쓸 수 있는 게 이 단어가 있죠. 抱歉. 이것도 되게 많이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같이 기억해 주세요. 미안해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어느 부분에서 정답이 나왔냐면요. 바로 여기서 정답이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说 말하기를 来找您 당신을 찾아서 谈广告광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이런 표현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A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살펴보고 끝낼게요. 经理 대표님, 사장님, 外面 밖에 有位客人 한 손님이 있대요. 근데 그 손님이 말하기를 당신을 찾아서 당신과 함께 谈广告 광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한대요. 그랬더니 이제 남자가 이야기를 하죠. 是李先生吧? 이 선생님이겠지. 让他 그에게 在外面 밖에서 等一下 좀 기다려달라고 하세요. 이렇게 하고 대화가 끝났습니다. 어쨌든 대화 내용 속에서 谈广告라는 확실한 표현이 들렸기 때문에 정답은 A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은 행동과 관련된 표현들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 오늘 조금 중요한 표현들이 많았어요. 그죠? 아까 전에 얘기했던 扔垃圾 앞에다 乱 붙여서 乱扔垃圾 다른 말로 倒垃圾 도라지 기억하면 된다고 했었죠. 뭐 이런 표현도 있었고 여기 있는 谈广告的事 이런 것도 있었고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 동작을 물어보는 거는 굉장히 흔한 질문이기 때문에요. 이런 거는 정말 필수로 잘 복습하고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첫 시험 여러분 건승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다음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만나도록 해요. 수고하셨습니다.